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컵라면을 사줄 수 있습니다. 야미! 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7월 27일 17.21 패치로 새로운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플라스마 캐넌입니다. 플라스마 캐넌은 IO 상자와 일반 상자에서 얻을 수 있으며 전설 권총과 외계인 나노 장치를 조합해 만들 수 있습니다. 플라스마 캐넌의 설명입니다. 느리게 움직이면서 부딪히는 모든 구조물들을 감전시켜버리는 에너지볼을 발사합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총을 쏘면 차징을 시작합니다. 이때 발사 버튼을 꾹 누르지 않고 한 번만 눌러줘도 차징이 됩니다. 차징이 끝나면 플라스마 구체가 발사되며 구체에 닿는 모든 구조물들이 파괴가 됩니다. 구체는 약 9칸 정도 전진하며 닿는 적들을 밀어냅니다.
오,
오, 요거 몇 칸째야?
여기가 끝인가 봐요.
9칸. 딱 붙어서 쐈으니까 9칸이에요. 9칸.
9칸이구나.
9칸. 플라스마 캐넌은 획득 시 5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장전은 불가능합니다. 5발을 다 썼다면 무기는 사라집니다. 5발 이상을 사용하고 싶다면 앞에서 말했듯이 상자에서 구하시거나 전설 권총과 외계인 나노장치를 조합해 만들으셔야 합니다. 물론 적을 잡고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쏠게요.
새로 신무기 썼다. 이쪽에 있어요. 사람.
네, 저도 붙는 중. 에? 어디요? 33 데미지?
앞에도 있네? 아, 침입자가 나랑 싸우네? 급이 다른 놈이?
한 명 기절.
일단 침입자 죽였어요.
오, 죽였나? 오, 깔끔. 아, 이 녀석 미쳤다. 와, 당했다. 와, 아, 이거 밀리는 것 때문에. 와, 밀리는 게 개사기네. 이상으로 플라스마 캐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미있는 무기가 추가되었다 생각됩니다.
아, 침입자가 나랑 싸우네?
구조물을 부수는 사기 무기이지만 5발밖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여
급이 다른 놈이?
한 명 기절.
밸런스를 잡은 것 같습니다. 다들 새로운 무기 사용하시면서 포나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침입자 죽였어요.
오, 죽였나?
그럼 유바.
오, 깔끔.